집에 가면 이거부터 풀어놔. 말려놔야 돼.
젖어가지고.
응, 불부터 풀어놔야 돼. 이 커피 또 하나 있었네. 두 개나 먹었다.
야, 저것도 빠졌어.
응?
저 문제.
생일 했어요?
너무 뻑뻑.
생일 했어?
생일 무슨 나는 저거 주민등록 잘못된 거잖아. 나도.
누가?
내가.
언니 생일이었어?
무슨 생일은?
난 안 올라오던데?
응?
올라와 있던데?
올라왔어?
올라와 있던데?
그냥 올려. 그게 왜 올라오냐고?
그냥 카톡에서 그냥 올라가.
카톡 올라와 있어. 카톡 올라왔어.
주민등록. 나도 올라가도 생일이 안 맞아.
아저씨 기다려?
주민등록.
밖에서 기다린다니까 지금.
난 다 안 맞아.
주민등록.
아, 가기만 몰라. 가기 전만 가고.
아, 3살? 많이 줄였네.
아, 뭐 3시까지 나올 거지? 선생님 저 가요. 우리 남편 기다려.
오늘 사진 안 찍어?
사진 찍고 가요.
사진 찍고 가야 돼.
사진 찍고 가야 돼.
그럼 빨리 찍어 선생님.
아, 아까 제가 찍어놓은 거 있어, 두 장.
응?
아까 저기
과일.
다
과일 먹을 때 두 장 찍어놓은 거 있어요.
아, 근데 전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
아, 거의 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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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카톡에다 올려놓으세요.
언니 그냥 가도 돼. 내가 찍어놓은 게 있어.
팀장님 찍었어 그리고 빨리 가.
다음에 봐요. 안녕히 가세요.
진하게. 조금 마지막 강조.
오늘 그렸나 보다. 젖은 거 보니까.
예. 종이가 좀 별로 안 좋아, 지금.
그림 많이 해갖고 종이가 많이 들어가겠다. 예?
그냥 막 써.
아니, 막 많이 샀어요? 우리가 받은 거는 부족할 거잖아요.
이제 그거 다 썼어요.
아, 지금의 얼굴이 내가 꽃이 얼굴 앞을 곡인가요? 어디가 저기.
여기가 중심.
아, 그래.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저는 보면서도. <laughs> 어디가 중심인지. 얼굴.
꽃을 깊게 느껴지기 위해서 여기서 너무 여기다 좀 쑥 눌러줄 필요 있지.
아,
그 위에다가 이제 씨방도 표현하고 해야 할 거니까. 젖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기가 좀 그러니 일단 이 꽃 덩어리가 덩어리 만드는 요령이 대충 이렇다는 걸 참고로 하세요.
예, 지금 예. 네. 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